네, 안녕하세요. 오늘 Lesson 3 조동사 파트의 point 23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조동사는 had better가 됩니다. Had better. 자, had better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had better의 뜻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had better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 had better의 부정형을 나타낼 때는 had better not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온다. 이 세 가지인데요. 우리 한번 구체적으로 교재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에 나와 있는 예문 You had better hurry. 서두르는 게 좋겠어. 자, had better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옵니다. Hurry는 서두르다라는 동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You had better hurry. Had better hurry. 자, 그리고 이 had better는 줄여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D, apostrophe D를 쓰고 그 다음 better. 그리고 you had better를 줄이면 you'd better, you'd better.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너 뭐 하는 게 좋겠어 얘기할 때 you had better hurry 이렇게 얘기 안 하겠죠. You'd better hurry, you'd better hurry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보면서 had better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밑줄 그으세요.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뜻으로 경고성의 충고나 조언을 나타낸다. 뭐 경고성의 충고, 조언을 나타내고 주어하고 apostrophe d, better로 축약하기도 한다. 축약, 줄이는 거죠. 그래서 you had better는 줄여서 you'd better, you'd better 이렇게 말하고 또 쓰기도 합니다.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건 당연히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자, 부정문은요. 밑줄 그으세요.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had better not 동사, you'd better not hurry. 서두르지 않는 게 좋겠다. You'd better not hurry 와 같이 사용을 하면 되는 거죠. 밑줄 그으세요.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더 낫다 라 해석한다라는 거죠. 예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d better leave soon. You had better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Leave, 떠나다라는 뜻이죠. 떠나다, 출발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You had better leave soon. 곧, soon은 곧이죠. 너는 곧바로 떠나는 편이 좋겠어. You had better leave soon. You'd better leave soon. 곧 떠난 편이 좋겠어. Or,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죠. You will miss. 너는 놓칠 거야. Miss, 놓치다 라는 뜻입니다. The train, 열차를 말이야. You had better leave soon or you will miss the train.
두 번째 문장 갑니다. You had better not go out. 자, 너는 had better not go out. 밖에 나가다, go out. 밖에 나가지 않는 편이 좋겠다. You had better not go out. You'd better not go out. In this bad weather. 이렇게 나쁜 날씨에는 말이야. 이렇게 여러분 표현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had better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따르는, 밑줄 그으세요. 팁에 나옵니다. 불이익이 따르는 특정한 상황에서 경고성이 있는 충고, 조언. 그러니까 너 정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어. 경고를 하는 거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 그렇죠? 분위기, 느낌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고성 있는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 사용한다. 자, 이런 느낌 가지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스텝 1의 1번. They don't take checks. 여기서 check이라는 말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check은 원래 점검을 이야기할 때 쓰는 말인데요. Check이 또 다른 의미로 수표라는 뜻이에요. 수표. 수표. 우리는 수표를 잘 쓰지 않는데 미국 사람들은 요즘에는 credit card가 많이 발달돼 있으니까 상황이 좀 다르겠죠. 예전에 이제 수표를 많이 끊어줬단 말이에요. 수표를 끊어주면은 그 수표를 가지고 은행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이 자기 개인 수표가 있어요. 그럼 그 은행에 그 수표에 해당되는 그 어떤 통장의 잔고가 있고요. 그러면은 그 수표를 상점에서 끊어줍니다. 그럼 그 상점에서 그 수표를 가지고 은행에 제출을 하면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에요. 자, they don't take checks. 그들은 수표를 받지 않는다. 그 수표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현금을 가져가야 되겠죠. We had better get some cash. Cash는 현금이란 뜻이에요. Cash, 현금, check, 수표, cash, 현금입니다. <clears throat> Get, 가져가다, 가지고 get some cash 하는 편이 낫겠다. Had better. Have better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Had better. 2번. You had better. 자, had better 다음에 to가 나오면 안 되죠. Had better 동사 원형. Tidy up. 정리하다. 정리하는 게 낫겠다. Your room. 너의 방을. Or 그렇지 않으면 your mom will be angry. 엄마가 will be angry. 화가 날 거야. 3번. It looks dangerous. Look 플러스 형용사. 위험해 보인다. Look dangerous. 위험해 보여. You 위험해 보이니까 하지 않는 편이 낫겠다. Had better not try가 됩니다. Had better not try. 4번.
자, you had better not까지 딱 하나에 이렇게 하나에 딱 붙어 있어야 돼요. Had better not be late again. 그리고 두 번째, had better not be late again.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비동사 반드시 써야 됩니다. late만 나오면 안 돼요. late는 늦은이라는 형용사예요. 네, 형용사 앞에 꼭 뭐가 있어야 된다? 비동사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be late, 비동사. 동사 원형이니까 be를 써야 되겠죠. You had better not be late again. 다시는 늦지 않는 편이 좋겠어. Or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lose. 너는 잃을 거야. Your job. 너의 일을. 경고성의 조언이나 충고가 되는 거죠. 5번 He had better <clears throat> stay. Had better 동사 원형 at home. 집에 머무는 게 낫겠어. It is raining hard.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거든. 자, 여기 he가 3인칭 단수라 그래서 has를 쓰면 안 됩니다. Has가 아니라 반드시 had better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거형과 관계없습니다. Had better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편이 좋겠다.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현재 과거랑 관계없고요. Had better 자체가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라는 뜻을 가진다는 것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스텝 2로 넘어갑니다. 자, had better 또는 had better not을 써야 되는데, 자, 내용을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throw 1번 보세요. Throw라는 말이 있습니다. 1번 throw. 그러면 I had better not throw that away. Throw away는 버리다라는 뜻인데 그것을 버리지 않는 게 좋겠다. 왜냐? It might come in useful. It might come in useful. 그것은 올지 모른다. 올지 모른다. In useful. 유용한 상태로. 그러니까 쓸모 있다라는 뜻이에요. Come in useful. 쓸모가 있다. 그것은 쓸모가 있을지 모른다. It might come in useful. 쓸모가 있을지 모른다. 2번 볼게요. I had better go now. I had better go now. 지금 가는 게 좋겠어. Before, 뭐 전에? The traffic gets too bad. 교통이 너무 나빠지기 전에. Gets too bad는 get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get bad, 나빠지다. 근데 get too bad, 너무 나빠지다. 너무 나빠지기 전에 가는 편이 좋겠죠. Had better go now. 3번.
You had better not pack. Pack은 짐을 싸다라는 뜻입니다. 짐을 싸다. 여기서 싸다. 그러면 you had better not pack too much. 너무 많이 싸지 않는 게 낫다. 너무 많이 싸지 않는 편이 더 낫다. If you don't want to take it out at the airport. 만약에 네가 원하지 않으면, if you don't want to take it out. 그것을 <clears throat> take out은 이렇게 take it out, 바깥으로 빼는 거죠. 그것을 빼기를 원하지 않으면 at the airport, 공항에서. 공항에 짐을 우리가 싸가지고 가잖아요. 여행 갈 때 짐을 싸가는데 너무 많이 싸가면 공항에서 짐이 너무 많아서 이 중량이 초과되게 되면 이 짐을 take out, 빼버려야 되죠. 이 빼버리는 걸 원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많이 싸지 않아야 되겠죠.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You had better not pack. 너무 많이 싸지 않는 게 좋겠어. Too much. 너무 많이 말이야. 응? If you don't want to take it out. 만약에 그걸 좀 take it out. 그것을 빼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말이야. At the airport. 공항에서. 4번 갑니다. We had better book the ticket now. 여기서 book이란 말은요, 예약하다란 뜻이에요. 예약하다. Book a flight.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데 비행기를 예약하다. Book the tickets. 자, 우리는 had better book. 예약하는 게 좋겠어. Had better book the ticket. 그 티켓을 now, 지금 말이야. There won't be, there won't be. 없을 거야. There won't, there will not be를 줄임말이죠. There will not be, there won't be. 없을 거야. Any, 어떤, left, 남겨진. There won't be any left. Tomorrow, 내일은. 내일은 남아있는 게 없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예약을 해야 되겠죠. 지금. 5번. You had better not eat. 너는 먹지 않는 편이 더 낫겠다. You had better not eat. Between meals. 식간에. 즉, 여러분 점심을 먹고 저녁을 먹죠. 그럼 점심과 저녁. meal은 식사예요. 아침, 점심, 저녁이 meal이에요. 그럼 meals 사이, 즉 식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점심하고 예를 들어서 점심하고 저녁 between the meals. 자, 그래서 between meals 이 점심 저녁 사이에 뭘 먹지 않는 게 낫겠다 이런 얘기죠. 즉 간식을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간식을 먹지 않는 게 좋겠다.
If you want to lose weight, 만약에 네가 lose weight, 살을 빼다라는 뜻이죠. If you want, 원하면, to lose weight, lose weight, 살을 빼다, lose weight 꼭 기억하세요. Lose는 잃다죠. weight, 몸무게를 잃는 거니까 lose weight, 살을 빼고 싶으면 말이야. 간식을 먹지 마. 먹지 않는 편이 낫겠어. You had better not eat between meals. 간식을 먹지 않는 편이 낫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스텝 3로 넘어갑니다. Oh, it's raining. 비가 오고 있습니다. I don't want to get my dress wet. 나는 원하지 않는다. To get, 시키기를, my dress, 나의 옷이 드레스가 wet, 젖도록. Get dress wet 이렇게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 드레스가 젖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산을 가지고 가는 편이 좋겠죠. 그러니까 I had better 뭐뭐 하는 편이 좋겠다. Bring an umbrella. I had better 동사 원형이 나와서 I had better bring an umbrella. 우산을 가지고 가는 편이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point 23, point 23, had better 표현 익혀봤습니다. 자연스럽게 여러분 받아들이고 생각의 창을 여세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아, 이런 내용이 이렇게 이해될 수 있구나. 아, had better 어떻게 연관시키지? 아, had better 더 나은 방향이 이거구나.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이해하시고 아, had better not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네. 아, 이렇게 우리가 해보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 자연스럽게 이해하시다 보면 어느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 영어가 아주 쉬워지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실 겁니다.